오늘은 메가스피드 일 단 받침틀 두 개로 육 단 받침틀을 팔 단 받침틀로 확장시켜 봅니다. 메가스피드 일 단 받침틀은 일체형 브라켓을 채택하여 조립이 매우 간편합니다. 먼저 우측은 클램프 레버를 풀어줍니다. 날개형 일 단 받침틀을 끼우고 레버를 체결해줍니다. 클램프가 잠겨있으면 브라켓 간격이 좁아지므로 끼우기 쉽도록 클램프를 살짝 풀어줍니다. 좌측 일 단 받침틀을 끼우고 레버를 잠궈주면 됩니다. 팔 단 받침틀이 완성되었습니다. 받침틀은 항상 접이식 크랭크를 체결한 상태에서 설치합니다. 받침틀 볼트에는 기스 방지를 위한 고무링이 있어서 볼트 회전 시 받침틀이 살짝 이탈될 수 있으므로 한 손으로 받침틀을 잡고 볼트를 꽉 조여주도록 합니다. 자립발판에 팔 단 받침틀 설치하기 끝. 철수 시에는 먼저 받침틀부터 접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접이식 크랭크를 풀 때는 항상 양측 볼트를 동시에 풀다가 한 손으로 받침틀이 넘어가지 않게 잡고 볼트를 하나씩 마저 풀어줘야 볼트의 고무링이 빠지지 않습니다. 메가스피드 접이식 크랭크에는 고무링이 있어서 크랭크 볼트를 따로 분리 보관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 뒷다리를 뽑고 안전핀을 눌러서 앞다리를 접습니다. 속다리를 다 넣으면 수납이 딱 맞습니다. 선반 롱다리의 경우에는 뒷다리를 수납할 때 위에서 아래로 리벳 하나가 없는 방향을 바깥으로 보이게 꼽아주세요. 이제 팔 단 받침틀이 결합된 자립발판을 발판 가방에 넣으면 끝입니다. 메가스피드 일 단 받침틀은 이 단 삼 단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